안녕하세요. 숨은관종언니입니다. 오늘 제가 운동복을 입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이유는 제가 1년 동안 유지한 저의 운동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제 허리둘레가 줄어들었어요. 12cm가 줄었어요. 허리둘레가 12cm가 줄었고 체지방률도 줄어들었고 골격근량은 늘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전 운동만 했습니다. 식이조절은 하지 않았어요. 저는 먹고 싶은 거 참아가면서 관리하고 다이어트하고 이거는 못하는 사람이어서 운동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단기간 안에 몇 킬로그램을 감량을 해야겠다, 사이즈를 줄여야겠다, 체지방률을 줄여야겠다 라는 목표 의식도 전혀 없었습니다. 1년 동안 제가 운동을 유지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그 운동하는 시간을 나를 사랑하는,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으로 갖자라는 의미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1년 동안 운동하는 그 기간 안에 세 가지 규칙을 정했어요. 그 규칙 하나하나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지금 당장부터 시작할 수 있는 운동부터 시작하자. 그리고 두 번째는 운동에 대해서는 강박관념을 절대로 갖지 말자. 세 번째는 운동 후에 먹는 식사, 이것만큼은 절대로 지키자. 일단 첫 번째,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운동을 하자. 그게 사람에 따라서는 스트레칭이 될 수도 있는데 저는 처음으로 시작한 건 스쿼트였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허리가 너무 많이 불편하고 안 좋다 보니까 스쿼트만한 운동이 없다라고 혼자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심심풀이 삼아서 처음에는 30번, 그리고 50번, 점점 횟수를 늘려가서 100번 이렇게 하루에 이것만큼은 딱 10분도 좋으니까 이것만큼은 꼭 하자라는 어떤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시작한 것이 스쿼트를 시작으로 해서 체지방을 조금 관리를 해야겠다라고 시작한 거는 걷기 운동이었어요. 시간을 늘려가고 키로수를 늘려가면서 그렇게 운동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했던 거는 전체적인 어떤 근력 운동을 하고 싶은데 헬스장이나 필라테스를 가서 배우기에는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시간을 맞추기에도 개인적으로 쉽지 않아서 내가 그때그때 할 수 있는 홈트로 방향을 잡았어요. 저한테 가장 어떤 강도 면에서나 어떤 난이도 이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저한테 제일 잘 맞는 유튜버가 빅씨스였어요.
뉴욕 언니 빅씨스. 동작 하나하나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그때그때 때에 맞춰서 내가 골라서 운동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운동 루틴도 되게 다양하게 있고요. 그냥 단순한 근력 유산소부터 덤벨 유산소까지 좀 다양하게 내가 골라서 운동할 수 있고 운동 강도를 점점 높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권해드리는 것도 그냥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운동부터 시작을 하자. 하다 보면 점차적으로 내가 해야 되는 운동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 그렇게 해서 운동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운동 강박은 피해라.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왜 하다 보면 그럴 때 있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은 저녁 약속을 하다 보니까 저녁에 늘 운동 루틴이 있는 사람은 저녁 약속 때문에 운동을 놓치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 피치 못할 사정에 의해서 그렇게 내가 정해놓은 루틴을 수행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러다 보면은 강박증이 있는 사람들은 그 운동을 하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 되게 이제 집착을 하게 되고 신경을 쓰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 스트레스에 내가 못 이겨서 그 루틴을 그냥 놔버리는 거예요. 에이, 모르겠다, 그냥 말자, 이렇게 <laughs> 운동을 놔버리게 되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강박을 갖지 말고 아예 나는 지금 운동을 잠깐 쉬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청소해도 또 어지러지고 또 청소해야 되고 어지러워, 그게 계속해서 반복이잖아요. 운동도 하나의 그런 습관이고 루틴이고 그냥 익숙한 내 생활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그래, 오늘 하루는 내가 쉰 거야, 내일부터 다시 시작하면 되지 라는 마음으로 다시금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하시다 보면요, 운동을 저처럼 꾸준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저는 식이조절은 하지 않았는데 그 대신에 운동 후에 먹는 음식은 꼭 챙겨 먹었어요. 그냥 아무리 바빠도 단백질 음료수는 꼭 챙겨 먹었고요. 그리고 제가 운동 후에 제일 먹기 좋았던 식품들이 뭐가 있었냐면 닭가슴살, 버섯, 토마토 3개를 한꺼번에 구워서 올리브유에다가 살짝 볶듯이 덮어가지고 그거 이렇게 집어서 단백질 음료랑 먹던지 아니면 그냥 시원한 물이랑 같이 해서 먹던지 하는 그런 루틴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렇게 이제 운동 후에 섭취하는 일정량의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다른 때는 내가 식단 관리를 하지 않아도 운동 후에 내가 운동 후에 너무 이제 몸이 지쳐 있고 필요한 영양소나 요구량들이 많아지니까 그런 부분들을 음식으로서 채워주는 것 참 중요합니다. 식이조절 역시도 약간 강박 증세처럼 내가 이거는 절대로 먹으면 안 돼 라는 어떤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하면 그걸 평생 유지한다는 게 너무나 어려운 거기 때문에 어떤 것을 하던 간에 스트레스는 받지 말자. 나는 이 습관을 평생 가져갈 것이 아니면은 시작도 하지 말자. 예, 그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운동을 하고 나면 일단 이 몸 안에서 에너지가 돌아요. 그리고 남들이 보기에도 내가 굉장히 에너제틱해 보이고 활기차 보입니다. 근데 긍정적인 그런 어떤 에너지가 내 몸 안에서 많다라는 거는 어떤 일을 하더라도 좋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단지 지금 당장에 몸매를 만들고 다이어트를 하기 위한 운동보다는 멀리 봐서 내 10년 후, 20년 후의 인생을 위해서 지금부터 꾸준하게 운동하는 루틴, 습관을 가져가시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이제 최근에 약간 운동 권태기가 왔거든요. 그냥 어제 그냥 큰맘 먹고 운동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또다시 오늘 운동할 동기부여가 되고 에너지가 생기더라고요. 운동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냥 약간의 권태기가 있다 하더라도 받아들이고, 하기 싫은 그 순간이 내가 진짜 운동을 하기 싫은 게으름인 건지 내 몸의 컨디션이 너무 나빠서 운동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건지를 잘 들여다보고 쉴 것인지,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트레칭이라도 한번 해볼 것인지 결정하는 것이 운동을 꾸준하게 하시는 습관을 잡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내용들이 너무 좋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운동 데일리 루틴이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다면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